안녕하세요. 스위치입니다. 스위치 on! 오늘 영상은 제가 그동안 꾸준히 키워온 3개의 구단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마구마구 게임을 하다 보면 괜히 다른 사람의 덱이 더 좋아 보이고 그런 적 있으시죠? 네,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국 삼성과 두산 덱도 부계정으로 키우게 된 거죠. 먼저 제 본 계정인 19NC 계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 계정의 닉네임들은 전부 외자입니다. 우선 19NC의 닉네임은 빛이고요. 구단 가치는 현재 대략 65억 정도 되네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무과금인 것을 보여드리자면 누적 보석 사용을 24만 개밖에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출시일부터 꾸준히 매주 실경, 빙고 미션, 광고 보상, 홈런 배틀 로얄 모드를 즐기다 보면 저 정도는 대부분 모였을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덱을 살펴볼까요? 타자진은 현재 다 9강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5개만 10강을 만들면 올 10강이 되는군요. 후보진까지 전부 금카 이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외야는 좌익수 김태진 선수 수스 110, 순속이 120이 나오고요. 중견수는 박해민 선수로 수스 120 역시 나오고요. 우익수 이명기 선수도 역시 수스 120이 나와서 외야 수비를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유격수 오지환 선수는 현재 수스 117인데 9강임에도 잠재력을 내야 수비 센스나 오집의 완벽을 띄운다면 현재도 120 max를 찍을 수 있습니다. 이루수 박민우 선수는 역시 국대답게 수스 120에 주루까지 120이 나옵니다. 1루 모창민 선수와 3루 박성민 선수 둘 다 위압감을 잠재로 띄워놨고 파워와 컨택 수치가 높아서 저희 주 홈런 타자입니다. 양의지 선수도 양사장을 잠재로 띄워놨지만 아직 완벽이 아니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도 역시 양의지 선수는 스탯이 포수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지명 타자로는 김성욱 선수와 스몰린스키 선수를 플래툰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둘 다 홈런 타자죠. 그리고 오지환 선수가 역속일 때 런 한 방이 필요한 상황이면 노진혁 선수를 쓰고 있고요. 박성민 플래툰으로 지석훈을 사용하고 양의지 플래툰으로 김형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W자 라인 전부 수스 120을 만들고 싶은데 그러려면 1호 김영호 선수를 좌익수로 데리고 와야 하는데 현재 가격이 너무 올라서 어렵게 되었네요. 10강이 무려 80억이 넘어섰습니다. 그러면 타순을 한번 볼까요? 박민우 선수가 나와서 뛰고 그 뒤에 홈런 타자들이 홈런을 치는 구조입니다. 전력 분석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도 초월이 많이 나오죠. 다음으로는 투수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선발로는 역시 NC하면 구창모 선수죠. 레어 10강임에도 불구하고 포심과 V슬라는 120 max 수치가 나옵니다. 다른 구종들도 스탯이 괜찮죠? 구창모 선수가 10강이 된 이후로 평균 자책과 팀의 방어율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선발의 중요성이죠. 최근에는 실경을 할 시간이 별로 없어서 보통 다이아 3 정도에서만 끝내는데 구창모 10강을 만들고 나서 테스트를 위해 15경기나 해보았는데요. 결과는 전승입니다. 15승 0패로 마스터까지 무패가 가능하군요. 평균 자책도 1.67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계투를 보면 장현식도 2.84, 김진성 2.78, 배재환 1.96, 강윤구 3, 원종현 1.06, 임창민 2.88, 송명기 0, 박진우도 0으로 전체적으로 나름 투구가 안정적인 모습으로 보이지 않나요? 그동안 마구마구 유저분들이 잘 몰랐던 19NC, 가성비 덱으로도 충분히 좋다고 저는 장담합니다. 다음으로는 원래 20NC 라이브 덱으로 사용하던 부계정인데요. 하다보니 생각보다 수비의 허점도 많고 다른 구단을 하고 싶어 덱을 정리하였습니다. 15억 5천 건의가 나왔는데 수수료만 4억 6천5백이네요. 저렇게 획득한 10억 8천 건의로 만들어진 두산의 덱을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닉네임은 꿈이고요. 구단 가치는 109억입니다. 19NC 계정은 7월 15일에 생성되었고 이 계정은 8월 22일에 생성되었습니다. 현재까지 18만 3천 개의 보석을 사용하였네요.
08 두산인데요. 좌익수 조동화 수스 120, 중견수 이종욱 수스 120, 우익수 정수빈 수스 120, 주루 120, 이루수 고영민 수스 114인데 시카를 만들면 120이 됩니다. 유격수 김재호는 수스 초월만 만들고 앞으로 플래툰으로 비속성의 김민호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최상병과 박세혁을 플래툰으로 활용하고 고영민과 오재원을 플래툰으로 활용하고 조동화 역속일 때 김현수를 사용하고 정원석이 역속일 때는 최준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력 분석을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수비가 대부분 탄탄한 편이죠. 그리고 타수는 현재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까 19NC에 비해 주루가 빠르고 파워가 약한 편이죠. 다음은 투수진입니다. 먼저 선발로는 알칸타라를 사용하고 있는데 5강임에도 불구하고 면도날을 잠재로 띄우니 제구가 거의 초월에 가깝네요. 그래서 1mm 투구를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구실 수치도 5카인데도 엄청 높죠. 161이닝 평자 1.9가 나오네요. 실시간 듀오도 29이닝 0.31, 심율은 자동 진행임에도 1096이닝 2.09면 넷마블에서도 알게 모르게 능력치를 조금 더 부여하지 않았나 싶네요. 계투로는 고창성 1.74, 함덕주 2.25, 김수민 0, 정재훈 0, 이재우 2.18, 이재영은 6.75인데 아직 활용법을 잘 모르겠네요. 진필중은 1, 정대현 0. 정대현은 현재 계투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계투인데요. 구종들이 다 활용하기 좋습니다. 특폼도 까다롭고요. 제가 이 덱을 맞출 때는 20억이면 맞췄는데 현재는 가격이 너무나 올라서 가성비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수비가 좋은 팀인 것은 분명합니다. 자, 마지막은 제 계정 중 최고 높은 구단 가치가 되어버린 1호 삼성 계정인데요. 닉네임은 왕이고요. 구단 가치는 무려 201억이네요. 무과금이 200억을 돌파하다니 저도 놀랍네요. 이 계정은 현재까지 20만 개 정도의 보석을 사용하였습니다.
타자진을 보면 나바로 8카를 제외하고는 all 10카를 완성했습니다. 좌익수 김영우 수스 120 주스 120, 중견수 박해민 수스 120 주스 120에 잠재 스안감 완벽까지, 우익수 박찬도는 노멀임에도 불구하고 수스가 120이 나옵니다. 중견수 김상수는 수스 117 주스 120입니다. 이루수 나바로는 10강이 되면 주스 120, 수스 초월은 만들 수 있을 듯 합니다. 3루수 조동찬 수스 120, 주스 111, 순속 max가 나오고요. 포수 이지영은 송구 파워 max가 나와서 사용하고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투수 리드 잠재가 있는 엘리 진갑용으로 바꿀 듯 하네요. 1루수 조영우는 파워 초월에 주스 수스 극상이 나오고 지명타자는 파워 max인 최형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역속일 때는 구자욱을 활용하는데 구자욱은 컨체를 뛰어나서 순속일 때 나오면 주스 120이 찍혀서 굉장히 활용도가 좋네요. 3루수는 박석민을 플래툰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투수진인데요. 선발로 윤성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268이닝 평균 자책 3.0이네요. 생각보다 높은데 사실 삼성 계정은 투구보다는 타격을 집중하는 편이라 점수를 내주더라도 똑같이 내겠다는 생각으로 경기를 편하게 하는 계정입니다. 계투는 아직 강화가 덜 되어서 대부분 평균적으로 3카밖에 안되네요. 앞으로는 투수를 중점적으로 강화할 예정입니다. 삼성은 보시는 것과 같이 선수 가격이 너무 비싸서 무과금으로 강화하기가 생각보다 너무 벅차네요. 타순을 보시면 주스 122명이 앞에 나와서 열심히 도루하며 3, 4, 5번에서 홈런을 치는 타순입니다. 그리고 9회나 연장 때 조동찬, 김영우가 나와 주루 플레이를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덱입니다. 전력 분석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주 예쁘지 않나요? 계투진 강화만 조금 더 한다면 아주 밸런스가 좋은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현재 그리고 앞으로 무과금으로 할만한 구단 추천과 과금 유저를 위한 매우 좋은 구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거나 다음 컨텐츠로 추천하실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스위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스위치 off!